아, 벌써 시작이에요.
더워?
응?
더워?
응.
그래, 알았어. 자, 합니다.
쓰레기 좀 버리고 오겠습니다.
어,
아, 쌤 이거 냄새가 심한데 밖에서 못 버티니까요.
뭐 심하냐?
가까이서 맡으면 진짜 개심해요.
열어. 지금 수업해야 되는데?
아, 그럼
말해도 괜찮은데.
이런,
아, 쓰레기는 일단 버리고 오겠습니다.
자,
어? 아, 덥냐고? 어. 안 추운 것처럼.
아,
치워.
아, 어허, 어, 어,
아니, 옷을 다 나가면 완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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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요. 독해. 자, 볼 건데요. 볼 건데, 오늘 들어가는 게 그거예요. 그 뭐냐. 주장하고 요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가 한글이어서 조금 더 나았고요. 이제 밑에가 영어로 나올 때가 이제 조금 그러죠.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1번부터 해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주장하는 바래요. 이렇게. 이런 걸 이제 다 대의 파악이라고 하는데, 큰 주제가 뭔지를 이제 좀 생각을 하면서 하는 겁니다. 자, 주장하는 바. 자, 합니다. Keeping good ideas floating around in your head is a great way to ensure that they won't happen 이라고 자, 요렇게 나왔는데, 자, 요거 이제 해석을 해 보면은, 자, 여기 저거 뒤에 저거 건드리지 마. 저거 영상. 자, 이거 적으세요. 자, keeping 하고 이렇게 ing가 자, 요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좀 잘 봐야 되는 게 여기 이제 keep이 나왔거든요. 이거 잘 적어야 돼.
keep이 나오면 이게 이제 몇 형식인가를 잘 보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자, keep이 뭐다? keep이 유지하다야.
유지하다.
그러면 봐봐. 유지하다면 잘 봐봐. 그러면 keep은 유지하다니까는 몇 형식, 몇 형식, 몇 형식으로 쓸 수 있을까?
삼형식 오형식.
그렇지. 3형식, 5형식으로 쓸 수 있지. 자, 레정아.
네.
어떻게 해서 그렇지?
그 keep이 타동사에서 뭘 유지하지 모르니까 이제 목적어가 필요한데 목적어 있는 게 이제 좋은 상태인데 그게 이제
근데 그 목적어가 어떠한 상태.
야,
네, 상태여가지고
그치? 그래서 keep 은 잘했어.
아, 상황.
다
keep은 5형식으로 쓰이면 잘 봐. keep이 5형식으로 쓸 수 있다. 알겠습니까? 그럼 뭐다? 5형식은 뭐야?
주어 동사 목적어
오를 자, 뭐를? 목적어를 어떤 상태? 목적격 보어. 그러니까 뭐를 오를 뭐 어떤 상태?
OC.
OC 상태로 유지하다라는 거야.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이거 봐봐. 그러면 keeping good ideas floating 이렇게 나왔죠. 그지? 자, 여기 잘 필기하세요. 여기서 keep은 이제 5형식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쓰인 거라서 이거죠. 자, good ideas. 얘가 지금 목적어야. 얘가 목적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뭐 한다는 거야? keep하고 얘가 ing하게 유지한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 ing 있죠? 얘가 OC 자리예요. 이렇게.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자, 거기다가 해석을 잘 적어놔. 자, 뭐라고 적냐면, 자, 뭐를 좋은
Good idea.
생각.
생각들, 좋은 아이디어들, 좋은 아이디어들이 자, 뭐 하게 하는 거야?
떠돌기.
floating 하게. 그죠?
진짜 around까지 아니에요? 네.
아니, 그러니까. 자, float가 뭐다?
떠돌기.
float가 둥둥 떠다닌다는 거야. 알겠습니까? float는 물 위든 공중이든 둥둥 떠다니는 건데 그럼 뭐예요? 좋은 생각들이 어떻게 둥둥 떠다니게 유지하는 것은 이라는 거야.
좋은 거 아니에요? 아, 아닌데, 아닌데.
오케이? 봐봐. 근데 floating around 이거는 이제 막 이렇게 막 돌아다닌다는 거야. 그러니까 좋은 생각이 막 돌아다니는 거야. 오케이? 그런데 어디에서?
너의 머리.
너의 머릿속에서 좋은 생각들이 둥둥둥둥 떠다니게 유지하는 것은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거기다 적으세요. 좋은 생각들이 이렇게 둥둥 떠다니게. 얘 ing가 그러면 여기 ing가 뭐다? 주어 자리에 나온 동명사 ing야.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is가 이렇게 동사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전부 다 뭐다? 여기까지가 다 뭐다? 주어예요, 주어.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뭐라고? 좋은 생각들이 너희 머릿속에서 둥둥 떠다니게 유지하는 것은. 알겠어? 거기 적으라고 했어. 됐지? 그래서 이렇게 유지하는 것은, 좋은 생각들이 이렇게 떠다니게 유지하는 것은 뭐다? Is a great way.
좋은 방법이다.
그지? 뭐 훌륭한 방법이다. 자, 훌륭한 방법인데 이 way하고 to 이렇게 나오면 여기 to 뭐다?
부정사.
이 to 부정사가 뭐다? 용법이 뭐다?
형용사죠.
way하고 to 나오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너희들 해설지 피고 보라 그랬어.
네.
이거 할 때는 너희들이 모르는 게 많기 때문에 해설지를 보면서 해야 돼요. 그래야 머릿속에 더 남아요. 알겠어? 내가 그냥 이거 형용사적 용법이야 라고 하는 것은 흡수되는 게 30%밖에 안 돼. 근데 너희들이 직접 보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70% 이상이 돼. 그러니까 너희들이 보고 대답을 해야 돼. 거기에 나와 있는 것 한해서는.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게 지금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야. to부정사가. 그죠? 자, 그러면 훌륭한 방법이다. 뭐 하는? 거기 해설지 보면서 해석하라고.
보장하고.
뭐라고?
보장하다.
여기 ensure가 보장하는 보장하는 이래 나왔지.
하는.
맞습니까?
예.
그러면 ensure가 왜 보장하는지 알겠어? 이거 ensure 이거 이해돼요?
이해 안 돼요?
네.
내가 여기서 끊었지?
네.
그럼 뭐가 보여?
Sure.
Sure가 뭐야?
확실한.
Sure. 확신하는 이런 거잖아. 맞지? 그럼 여기다 en을 붙여서 얘가 동사로 만들어주는 거야. 여기 en을 붙이면 en은 동사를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뭘? 확실히 하다. 뭔가를 확실히 하는 거니까 뭐다? 보장하는 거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원래 sure는 뭐예요?
원래 sure는 형용사예요. 형용사도 되고 뭐 아무튼 보통 형용사인데, 자, 근데 that이에요. 이렇게 that 이하를. 오케이? 자, 여기서 that은 뭐다? 뒤에가 완전해요. 그쵸? S, V. 그것들이 일어나지 않을 거다. 여기서 happen은 그러면 무슨 동사? 자동사야, 자동사. 저거 이 일어나다, 발생하다는 자동사예요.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없어도 완전하죠. 그러면 that 뒤에 얘가 완전하면 얘는 접속사지. 그럼 접속사 that은 무슨 절이라고 그랬지? 명사절이라고 그랬지. 이번에 접속사 할 때 했잖아, 그지? 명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에 접속사 that이 들어갔었잖아, 맞지? 그럼 얘는 지금 명사절 맞죠?
네.
접속사 that은 명사절. 근데 명사가 주목보 중에서 뭐로 쓰였다 지금? 목적어 자리에 쓰인 거야. 이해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뭐를 보장한다는 거야? 뭐를 보장한다?
그들이 일어나 그것들이.
그것들이. 그것들이 뭐 하지 않는다?
일어나지.
일어나지 않을 거다라는 것을 이렇게 해석해야 돼. 이해됐어요? 명사절이니까 것 이렇게. 그것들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것을 뭐한다? 보장하는. 알겠어요? 보장하는 뭐? 훌륭한 방법이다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 말 자체가 조금 살짝 어려울 수 있는데 잘 봐봐. 이게 뭔 개소리야 이게 지금. 뭔 개소리야? 잘 봐. 여기 잘 봐. 뭐라고 했어? 여기 they 있지? 여기 they가 가리키는 게 뭐야? 여기서 they는 뭘 나타내?
Good ideas.
그렇지. 이 good ideas를 나타내는 거야. 저거. 야, 야, 여기 they니까 단수야, 복수야?
복수.
복수지. 그러니까 복수 명사를 찾으면 되는 거야. 여기 뒤에 s가 나왔잖아. 복수 명사. 맞아요?
네.
그럼 무슨 말이야? 이 좋은 생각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걸 확실히 하는 거래.
자, 이렇게 하는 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너희 머릿속에 어떤 좋은 생각이 둥둥 떠다니게 한다는 것이 지금 이 문장만 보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 그지? 무슨 말이, 이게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 간단하게 얘기할게. 야, 너희들 어떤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 있지? 그지? 그거를 어딘가에다가 메모를 해놓는 거하고 메모를 해놓지 않는 경우, 메모를 해놓는 경우하고 해놓지 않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봐. 알겠습니까? 그러면 메모를 만약에 해놓지 않으면 그 좋은 생각이 어떻게 돼?
나가요. 맞아.
사라지겠지.
네.
근데 좋은 생각을 든 거를 메모를 해놓으면 어떻게 돼?
기억이 나죠.
기억이 나겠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잘 봐, 이거. 여기 봐. 오케이? 뭐 하게 한다고? 그 좋은 생각들이 너희 머릿속에 둥둥 떠다니게 하는 게 무슨 말이야? 쓰지 않는다는 거야, 지금. 머릿속에만 생각을 해놓고 그냥 둥둥둥둥 떠다니게 해놓지 쓰지 않는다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무슨 말이야? 네가 그를 메모를 하지 않으면, 어? 메모를 하지 않으면 그게 어떤 게 된다고? 그 좋은 생각들이 실제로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걸 확신한다는 거야. 이해됐어? 머릿속에만 있고 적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는다고. 이해됐어? 그래서 이 새끼가, 이 필자 이 새끼가 주장하는 게 뭐다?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뭐해라? 써라. 이해됐어? 안 됐어? 이해됐어? 오케이?
네.
알겠습니까?
네.
이제 그거를 조금 이제 알면 이게 무슨 말인지 조금은 이해할 수 있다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주장하는 문제나 이런 거 있잖아. 이건 첫 문장이 졸라게 어렵게 나올 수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뭔 개소리야 하고 그 뒤를 읽어봐야 돼. 알겠어? 근데 이거는 내가 너희들한테 이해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걸 설명한 거야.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너희들 빨리 해서 문법 끝나고 지금 독해를 더 많이 해야 돼. 알았어? 그러니까 지금 문법책을 빨리빨리 해서 빨리 끝내야 돼. 알았어?
네.
그렇게 해서 독해를 더 많이 해야 한다고. 알겠지? 야, 시간이 됐네요. 자, 그러면 그래, 승훈아, 그거 조금만 꺼주고. <laughs>
보여주세요.
네.
야, 잠깐만. 너희들 숙제. 너희들 잠깐만.